안녕하십니까. 이토마토 투자클럽의 김민준입니다. 아, 계묘년 새해 첫 해 인사를 좀 드리게 됐고요. 뭐 어제 증시가 좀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오늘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글로벌 증시가 뭐 New Year's Day로 거의 다 휴장이었었습니다. 오늘 이제 밤부터 뭐 유럽을 필두로 미국 시장까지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시장은 좀 다이나믹했던 것 같습니다. 좀 연말부터 이어진 국내 시장의 좀 과도한 낙폭이 아직까지는 좀 진행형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장 초반보다는 뭐 장 후반에 조금 더 좋았습니다만은 저는 이것이 저점을 완벽하게 거쳤다고 보지는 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저점 지지력 어, 또는 뭐 하단 지지력 테스트 구간이 남아있다고 보여지고요. 단지 우리가 좀 오늘 그래도 어, 어제보다는 좀 나았던 것. 아, 실질적으로 계묘년 첫 해에 시장이 좀 열리고 나서 뭐 한 시간 정도 잠깐 양봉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오후 들어서도 낙폭을 키웠고, 오늘은 뭐 장 초반부터 낙폭이 굉장히 컸었고요. 음, 굉장히 낙폭이 좀 컸었는데 그래도 시장에 뭔가 조금 어, 숨통을 틔워주는 여러 가지 뉴스 플로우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연초다 보니까 시장 흐름 분석에 좀 투자를 오늘 더 시간을 할애해 보고요. 오늘 장이 또 주도주 쪽에서 흘러가는 모습들이 또 있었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또 진행될지, 짧게는 한 주간 또 어떻게 시장이 또 흘러갈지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삼일 퍼센트 약보합권에서 좀 마감이 됐고요. 이천이백십팔 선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코스닥은 육백칠십사 선, 영 점 오일 퍼센트가 좀 올랐는데 아무래도 중소형 종목들이 좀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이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미국의 지수 차트 모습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작년 한 해 마지막 명인의 복귀 시간을 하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은 어, 박스권 움직임의 나스닥 시장의 모습에서 하단 지지력 테스트를 결국은 거쳤습니다. 네, 거쳤고 미국 시장은 어찌됐건 하단에서부터 지금 중단 부근으로 올라가고 있는 측면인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뭐 글로벌 시장이 우리가 삼중고라고 하지 않습니까? 고물가, 아, 그 다음에 고금리, 그 다음에 고환율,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지 않았는데 증시가 조금 더 반등을 쓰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저가 메리트가 조금 있다. 단편적인 분석이 지금 현재로서는 맞는 것 같고요. 어, 시장이 올라갈 만한 요소가 있느냐, 아직까지는. 올해 시장은 제가 봤을 때 예측을 해봤을 때 악재에 조금 어, 뭐 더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냐, 호재에 민감하게 좀 반응할 것이냐, 의견들이 조금씩 갈려요. 어, 전문가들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 악재에 민감한 시장은 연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재료들이 다 노출돼 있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이 삼중고에 대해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료가 노출돼 있고, 재료 노출이라고 좀 써볼까요? 시장이 또 어떻습니까? 반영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시장에 아이엔지라고 좀 봐야 되겠죠. 단지 시장이 반등 동력을 쓸만한 요소가 있느냐. 오늘 미국 시장은 뭐 새해 첫 지금 이제 개장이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가 메리트, 이 부분이 가장 맞는 것 같고요. 단지 이 저가 메리트를 찾아갈 때도 지금 가장 이천이십이 년에 좋지 않았던 것이 늘 말씀드렸지만 수급의 부재였어요. 수급이 정말 좋지 않죠. 없는 살림에 나눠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섹터들, valuation 싸고 실적 좋고 이런 종목들도 주가가 못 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이 수급 부재 측면이 저는 아직까지도 해결되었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저가 메리트가 있을 때 가는 수급의 형태가 있겠죠. 어디로 갔느냐, 없는 살림에 도대체 가격적 메리트가 어디로 부각돼서 어느 섹터로 갔느냐는 되짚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국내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국내 시장 넘어오죠. 오늘 코스피 업종지수인데 여기 시간을 좀 할애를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연초다 보니까 연말부터 전망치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뭐 아이비투자나 뭐 증권사, 이코노미 수석, 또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보통의 저점을 이천이백 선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백 선 이탈 시 뭐 매수 기회다. 저의 생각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은 명인의 복기 김민준의 시간이니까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반만 동의를 합니다. 증시는 이천이백 선이 아니고 이천삼백 선, 이천사백 선에서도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었어요. 지금 국내 코스피 지수의 피비알이 영 점 팔구, 영 점 팔팔 이렇습니다. 가격 메리트는 분명히 있어요. 어, 펀더멘탈이나 이런 부분은 문제가 없고 삼중고에 시달린 어떤 잔재물 같은 거죠. 지수가 떨어져 왔을 때. 단지 그러면 왜 조금 반만 동의를 하느냐. 제가 보는 조금 더 조정 구간의 폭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일에 이천백삼십사 선 찍었거든요. 저는 여기보다 조금 더 낮게 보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오늘의 반등을 놓고 오늘 시장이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빠졌거든요. 코스피 지수가. 그런데 이제 약보합권에서 마감됐단 말이죠.
아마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또 유튜브 시청자들 의견이 다 분분할 거예요. 야, 이게 정말 아랫꼬리가 좀 달린 게 아, 찐 반등이냐? 조금 아쉽지만 이게 정말로 진짜 반등이냐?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아, 솔직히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고 단편적인 오늘 그냥 세액공제 뉴스 플로우를 좀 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삼성전자가 조금 올라가면서 아랫꼬리를 좀 달았고, 그리고 후발주자들이 좀 쫓아가면서 코스닥도 조금 더 훈풍이 불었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러면 어느 선까지가 맞는 것이냐, 어떠한 근거 이유로 조금 더 하락폭을 보느냐, 아, 그것이 맞든 틀리든 근거 이유를 대야 되겠죠. 우리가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를 보게 되면 결국 이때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사십 년 만에 자이언트 스텝 고강도 긴축을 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이천팔 년에 약 지금 뭐 한 십오 년 전 이때로 돌아가게 되면 이때 기업 이익의 추정치가 삼십일 퍼센트가 내려갔어요. 마이너스로. 현재 이천이십삼 년인데 지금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러면 지금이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모기지 서브프라임 사태는 아니지만 그때만큼 경기 침체가 정말로 그때보다 상황이 좀 낫느냐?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 않아요. 이때도 고강도 긴축을 하고 금리 인상을 많이 했지만 그때 상황과 저는 유사하다고 보여집니다. 단지 지금은 조금 더 미리 대응책과 대비책을 만들어서 고강도 금리 인상을 한 것뿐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아니, 이때도 실수를 했는데 이때도 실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그거는 뭐 각국의 중앙은행이 됐던 행정부가 됐건 무능하지 않습니까? 어찌됐건 올드하지만 택한 방법이 늘 뭐라고 했죠? 올, 올드해요. 뭐 했습니까? 고금리. 자, 금리 인상 팍팍 하자. 이거였어요. 이걸로 해가지고 어찌됐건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씨피아이가 효과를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늘 말씀드렸죠. 어, 씨피아이와 금리 부분이 데드 크로스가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을 때 씨피아이도 언젠가는 육, 오, 사 이렇게 내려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때부터 유동성이 좀 확대된다고 보는 쪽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기업 이익의 추정치가 과연 지금 이십육 퍼센트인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그때만큼 시장이 녹록하느냐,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타겟팅을 이제 이천이백 선이라고 했을 때 조금 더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고 보면 네, 앞으로 백삼십 포인트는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봐요. 그러면 이제 뭐 수학적인 계산이니까 그러면 이천칠십 포인트 정도거든요. 뭐 제 의견이 이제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의 반등은 진짜 반등이 아니고 조금 더 반등 추세를 쓰더라도 다시 한번 지난번에 저점 테스트를 한번 더 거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약간 과대낙폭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죠? 아랫꼬리가 좀 달리면서 시장의 공포심을 좀 자극하면서 투매 물량이 쏟아지고 나면 좀 더 반등세가 나온다고 보여져요. 그러면 이제 여기로 기계를 대야 되겠죠. 이제 점쟁이가 한번 돼야 되는데 시기가 언제냐? 이게 의견들이 좀 분분해요. 경기 침체의 시기는 다들 뭐 동의를 거의 합니다. 올해 이 분기 내지는 삼 분기. 거의 뭐 전문가 애널리스트 보통 경기 침체의 가장 깊은 국면은 이 분기나 삼 분기로 봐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보죠. 조금 더 어? 지엽적으로 증시, 지수, 저점 시기는 언제냐? 요렇게 조금 더 지엽적으로 물어보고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금 나와 있는 걸로는 일 분기 같은데 이게 가장 지금은 합당한 것 같아요. 왜냐? 우선 이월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에프오엠씨 스탠스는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현재로서는 베이비 스텝이 유력해 가지만 연준의 스탠스가 어쨌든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단행을 하고 최종 금리 부분에서 조금 힌트를 줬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지금 경기 침체 국면이 연준은 부정하고 있지만 뭐 고용 동향 보고서가 잘 나온다, 미국 경제는 튼튼하다, 자기들끼리 하는 이야기고요. 지금 경기 침체 국면은 굉장히 깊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들의, 여러 시중은행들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연준하고 다른 의견을 내놨어요. 어떤 의견이었냐? 미국은 경기 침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중앙은행만 지금 아직까지도 튼튼하고 튼튼하다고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하는 거지. 네. 아, 저는 그것도 좀 궁금해요. 아니, 그렇게 경기가 튼튼하면 그렇게 고금리로 갈 필요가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하단 지지력 테스트는 우리가 한 번 더 거칠 공산이 크고, 그것은 이월 전후로 짧게는 제가 봤을 때 설 구정 전에 한 번 더 이 지지력 테스트가 온다고 봐요. 그래서 충격파에 조금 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뭐 충격파에 대비할 게 뭐 있습니까? 아, 그러면 전문가님 뭐 주식 비중을 줄이라는 소리입니까? 주식 비중도 줄이는 게 여러분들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합리적으로 비중을 줄이는 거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건 비중을 줄일 타이밍이 아니죠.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단지 바쁘게, 자, 이천이백 선 붕괴됐으니까 오늘 개인 투자자들 매수를 했습니다. 개인 매수세였었어요. 이렇게 바쁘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시장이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저점 테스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보시면 시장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격 메리트가 조금 부각되면서 저점 반등을 했지만 뭔가 여러분들 이렇게 좀 표현해야 되겠죠. 이제 방송용으로는 근본적인 원동력이 부족했다 이렇게 좀 제가 써왔는데, 우리가 조금 비속어 보태면 희마리가 없었죠. 희마리가. 희마리가 없어요. 증시가 좀 쫙 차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힘이 좀 없어요. 좀 방송용으로 표현하면 근본적인 원동력이 좀 부족했다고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 장 초반에와는 다르게 장 후반에 좀 나온 그 세액공제 내용, 이제 이 부분도 이제 드릴 말씀이 많은데 저는 뭐 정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 간에 좀 기업이 가치가 상승하고 경제에 조금 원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 재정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 부분은 상당히 실망했다가 그래도 다행이다 안도를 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내용이 이따 반도체 할 때 이야기를 했던데 이 팔 퍼센트였죠. 팔 퍼센트를 기재부에서 이거를 확정을 했었는데 뭐 이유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세수 급감. 세금 줄어든다고 해서 팔 퍼센트로 했는데 이거 아니죠. 우리 국가 전략 산업이잖아요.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이거 뭐 당연히 세액공제 해줘야 되겠죠. 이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오늘 증시가 장 후반에 조금 좋았어요. 단지 올해 이제 연초인데 일월 효과는 좀 무색한 것 같아요. 시장의 저점 지지력 테스트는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고요. 종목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업종은 대표적인 반도체부터 한번 출발을 좀 해보겠습니다. 결국은 오늘 확실히 제가 한 번 더 그 느낀 건데, 시장은 과연 어디가 좋아져야 좋아질 수 있는 것이냐 이렇게 느꼈는데 결국은 반도체예요. 주도주 쪽에서 시장이 좀 좋아져야지만 주가 상승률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뼈저리게 느낀 하루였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오늘 삼성전자였거든요. 네. 오늘 장 막판에 약간 좀 흔들려 가지고 영 점 일팔 퍼센트 마무리가 됐는데 어찌됐건 장중에는 양봉도 좀 기록을 했거든요.
이 양봉을 딱 기록하는 순간이 이 반도체 투자 세액공제 이야기가 딱 나오고 났었어요. 잘한 거죠. 어, 지금 현 정부에서 당연히 적극적으로 좀 세액공제 해줘야지. 아니, 뭐 캐파 증설도 하고 투자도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조금 약간 이제 뭐 이게 법률에 나오는 용어인데 소급효를 좀 적용해 주는 것 같아요. 단편적으로 지금 앞으로 투자하는 기업들만 해당 사항이 있는지 않고 평균 삼 년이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 미리 캐파 증설한 기업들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피씨비 기업들도 캐파 증설했고 이런 기업들도 소급효를 좀 적용해가지고 아무래도 세액공제 효과를 좀 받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런 기업들 삼 년 안에 조금 캐파 증설을 해가지고 고용인력 창출하고 뭔가 어찌됐건 국가에 좀 이바지를 했던 기업들에 대해서는 약간 이런 내용들이 세액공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에 여러 가지 이제 테마단 종목들이 많이 흘러가는데 예전에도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시간을 좀 더 할애해 보면 우리가 지정학적 리스크에 관련된 섹터들 할 때 제가 확전이냐, 이것도 이제 피디님이 이제 잘 내용을 정리해 준 건데 종전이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여기 이제 베팅하신 분도 있고 여기에 베팅하는 쪽도 있어요. 문제는 하루가 다르게 여기도 다 바뀝니다. 중국도 말씀드렸죠. reopening이냐. 방향성은 reopening이 제가 그래서 맞다고 그랬어요. reopening이 정답인데 단기 확진자 증폭이 있으니까 감기약 같은 게 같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단기로만 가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근데 답은 결국 여기였어요. 오늘 뭐 국제약품, 감기약 관련된 종목들이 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시장에 지금 어찌됐건 수급이나 매기가 오는 퍼포먼스가 좋은 쪽인 대표적인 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쫓아가는 매매밖에 되지 않아요. 자기가 잘 쫓아가가지고 수익 창출이 되면 되는데 좀 뒤늦게 쫓아가가지고 여기 물려. 그러니까 수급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갔는데 오늘 빠져. 또 이쪽으로 가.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무엇이 낫냐? 주도주 공략이 낫다는 거죠. 왜? 지금 주도주 쪽에서 싸니까. 그러면 삼성전자가 세액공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후발주자들이 이제 반응을 좀 했느냐? 여기로 귀결이 돼봐야 되겠죠. 후발주자들 반응을 했다는 거죠. 오늘 특히나 좋았던 쪽이 이제 뭐 삼성전기나 엘지이노텍이 좀 좋았거든요. 이제 뭐 엠엘씨씨가 일 분기 터널을 지날 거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엘지이노텍도 좋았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기판 쪽이 오늘 좀 좋았어요. 엘지이노텍도 사 점 구사 퍼센트가 올랐고, 뭐 엘지이노텍이 조금 더 valuation 메리트는 있습니다만은 두 기업 다 그렇게 비싼 종목은 아니에요. 어찌됐건 시장이 대장주가 움직였을 때 후발주자가 좀 움직였느냐가 중요한데 오늘 움직였다는 거죠. 오늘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육 점 삼팔 퍼센트 올랐어요. 네.
오늘 코스피 여러분들 투자 종합 상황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오백십칠억밖에 안 돼요. 코스닥 마이너스 백팔십일억이에요. 확대가 돼서 나가겠지만 수급이 별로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결국은 올해도 성장을 하고 기업 실적이 좋고 value가 싼 종목들은 반응을 했습니다. 여기만 반응했냐? 오늘 대덕전자입니다. 육 점 오사 올라갔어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뭐 외국인처럼 자금력이 막강하진 않으니까 조금 높은 단계에서 물려 있겠죠. 결국은 저는 다 올라간다고 보여져요. 네, 다 올라간다고 보여지고 시간과 인내심 싸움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반도체 외에도 아이티 파트에 관해서 좀 일 분기가 어둠의 구간, 저점 구간이 좀 지나면서 수요 회복이 되지 않겠느냐, 일 분기가 지나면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주목해 봐야 될 내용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내용은 뭐 간단합니다. 오늘 여행주들이 좀 움직였는데 뭐 모두 투어, 여기에 큰 할애를 할 필요는 없어요. 시간이. 왜냐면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김민준 전문가도 알고 우리 이토마토 시청자분들도 다 아는 겁니다. 아니 뭐 reopening, 여기가 방향성이 맞습니다. 네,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방향성이 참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뭐 감기약, 어, 뭐 단기 확진자 증폭, 여기는 말 그대로 단기예요. 단기. 말 그대로 단기. 여기 파트에 물리면 이게 지금 주도주가 아니잖아요. 감기약이 지금 주도주인가요? 주도주 아니거든요. 영업이익만 봐도 답이 나와요, value나. 그러니까 여기는 기술적인 접근을 해야 돼요. 결국 여기가 답이 맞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reopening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면세, 항공, 카지노 뭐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여행이 조금 부각이 되었다는 거. 오늘 뭐 롯데관광개발, 모두투어 뭐 다 좋았고요. 하나투어가 좀 대장주격이긴 한데 하나투어도 나쁘지 않았고요. 단지 이제 단기 확진자보다 with 코로나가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월에, 일월에 이제 보니까 지금 뭐 인천공항 가보고 하신 분들 다 알아요. 국내선도 마찬가지고 문전성시입니다. 어, 뭐 정말로 공항을 가보면 이 경기 침체가 맞는 것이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국제 여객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어쨌든 여행을 예약하는 예약률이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아, 이런 부분은 결국은 with 코로나로 간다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 이 부분이 국제여객, 국제 여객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포트폴리오, 저는 장기 투자는 별로고요. 올해 단기 포트폴리오로 뭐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업종, 뭐 여행이면 여행, 왜냐면 여행도 valuation이 싸지는 않거든요. 어, 결국은 reopening 모멘텀을 봐야 되니까 여행이면 여행, 항공이면 항공, 카지노면 카지노, 면세면 면세, 포트폴리오로 편제를 해놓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고 바람직한 일이다. 필수 편제가 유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좀 이 차 전지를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차 전지에 관해서는 좀 이렇게 써왔습니다. 우선 지금 대장주 역할을 했던 그 종목을 좀 보시게 되면 테슬라를 좀 봐야 되겠죠. 테슬라인데 테슬라 주가 차트 모습이에요. 이제 백팔 불까지 좀 내려왔는데 뭐 지금 기가팩토리도 생산량이 좀 좋지 않고요. 중국 쪽에서 인도 쪽도 좋지 않아요. 이건 참인데 테슬라가 과연 백 달러를 백 불을 좀 이탈할 것이냐 이렇게 좀 보여지지는 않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백팔 불부터 백이십삼 불까지 좀 올라왔는데 테슬라가 좀 견인차 역할을 하고 하면 이차 전지도 제가 봤을 때는 하락세는 멈출 것 같습니다. 단지 국내 시장으로 좀 귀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에요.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의견이 분분한데 저는 두 가지로 써왔습니다. 이 저점 매수 기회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다, 아직 좀 멀었다, 조정 구간이 좀 더 남았지 않냐, 이렇게 보시는 쪽이 있는 것 같아요. 다 의견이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팩트적인 요소는 일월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overhang 이슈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참이에요. 지금 이 부분은 분명히 해결이 돼야 되죠. 그 물량이 소화가 안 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간다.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차전지에 대해 성장성과 실적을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괜찮은데 이 부분은 첨예한 대립구도 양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저는 정리를 해왔느냐? 성장성이나 실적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단지 건강한 조정은 저는 조금 더 필요하다고 봐요. 왜냐? overhang 이슈가 끝나고 나서 접근 포인트 잡아도 저는 안 늦다고 봐요. 왜? 실적이나 성장성이 견조한데 어차피 value 부분은 프리미엄 부분이지 않습니까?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프리미엄이 지금 육십 배예요. 결코 싸지 않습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더 하단 지지력 테스트를 살핀 후에도 이차전지 접근 포인트를 잡는 것은 늦지 않겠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조정 구간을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이제 명인의 해안인데 우선은 좀 상황은 오늘 이제 해외 증시가 열리는 걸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신년의 일월 효과는 좀 글쎄요. 이렇게 조금 코멘트를 달아봤고요. 전문가들은 뭐 많은 분들이 이천이백 선 이탈 시에 메리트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은 좀 멀었다고 봅니다. 시장의 등락 과정은 지속적으로 반복 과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등락 과정을 조금 더 긴 관점으로 보면서 주도주 비중을 현금 있으신 분들은 확대를 해가고요. 지금은 달라요. 현금은 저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고 주도주 비중을 늘려야 된다고 보고, 단지 인내심은 조금 더 필요하다고 봐야죠. 아직은 하단 지지력 테스트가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좋은 측면은 이제 저점 터널은 확실하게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원하는 이천칠십 선까지 오진 않았지만 저점 터널은 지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이제 하단은 마무리 국면으로 가고 있지 않나 보여지고요.
오늘 제가 확실히 느낀 거는 주도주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국가 산업 전략 기반 섹터가 주도주라는 건 확실하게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김민준이가 어디냐? 숲은 역시나 반도체 부품, 네, 그 다음에 자동차, 요새 현대기아차도 반등 괜찮거든요. 그리고 신재생, 그리고 단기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편제, 어, 리오프닝, 그리고 내년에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있고 학계 모멘텀이 있습니다. 인간 생명 연장의 꿈은 꾸준한 거니까 물론 선정은 잘해야 되겠지만 제약 바이오까지 오늘은 뭐 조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조정 구간에 매수 기회로 삼는다면 그래도 우리가 조금 일 분기 이후에는 조금 수익률 게임에서 앞서 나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해외 시장 보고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계묘년에 좀 힘내시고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의 김민준이었습니다.